안녕하십니까. 김종래TV의 김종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제 있었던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 4주년을 기념한 특별 기자회견을 중심으로 한 문재인 정권의 4년 평가에 관련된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취임 4주년 연설을 하고 이어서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아마 저만 그랬던 건 아닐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지 세력은 따로 있겠지만은, 아니 저분 저 복면 가왕을 하고서 저런 내용을 그리고 한글로 하지 않고 가령 다른 나라 말, 영어라든지 프랑스어라든지 독일어로 했으면 저게 어느 나라 얘기이고 누가 얘기하는지 전혀 알 수 없을 정도로 황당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일종의 혹세 문민에 가까운 내용이 아니었나 싶어요. 경제 문제도 그렇고 백신도 그렇고 남북관계도 그렇고 인사도 그렇고 정부가 어떻게 저런 얘기를 뭐 때문에 기자회견을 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냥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하면 될 얘기를 뭘 저렇게 저렇게 생중계를 하고 국민들에게 얘기를 하는가. 근데 그런 얘기를 다 하려면 한이 없고 또 다 알려진 얘기고 그냥 한두 가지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너무 학구적으로 얘기할 수도 없는 거고요. 어제 발언 중에서 저는 제일 큰 문제가 있었던 거는 큰 흐름속으로 볼 때 의회, 야당의 권능과 이 역할을 부정하는 듯한 발언을, 그것이 제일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경제나 이런 등등도 있지만 이건 어찌 보면 민주주의의 근본을 파괴하는 겁니다. 아니, 청문회에서 야당이 반대한다고 해서 청와대 인사검증이 실패한 것은 아니다. 아니, 자, 무슨 이번 다른 얘기를 말고 이번 건 갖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자, 임혜숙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후보자라든가 박준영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 이게 결국은 검증에 실패한 게 아니라고 그러는데, 이거요, 정치권이라든가 임명권자라든가 지명을 당한 무슨 임혜숙, 박준영 또는 그 주변 사람 눈으로 보지를 말고 2030 세대라든지 아주 평범한 국민의 눈 또는 그 자녀들, 이런 평범한 국민들의 자녀나 그 부인들 입장에서 한번 보면요, 이 사람들은 부모 찬스를 살리고 그 자식들은 임혜숙 장관 후보자의 경우는 엄마 따라서 해외 무슨 세미나가 있으면 따라다녔고, 그다음에 이 박준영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의 부인 같은 경우는 남편 따라서 외국을 갔다가 수천 점의 도자기를 밀수해 온 거 아닙니까?
자, 임혜숙 장관의 경우에는 뭐 논문 뭘 했느니 이런 것도 있지만 그건 뭐 어찌 보면 남편이 부인 찬스까지 쓴 거죠. 근데 이건 놔두고라도 우선 그 도자기 얘기만 하면 말이죠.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 이 박준영 씨의 그 재산은 2억이랍니다. 2억. 여러분, 2억을 갖고 있는데 도자기 수천 점을 수천만 원에 사오는 게 이게 정상입니까? 2억 재산이 아닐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런 황당한 사람들이 공직자로 있어야 되는지. 그래서 이 임혜숙 장관 후보자의 경우에는 정말로 가족들이 외국을 갈 때 그렇게 갔는지에 대해서 자금 출처를 조사해 봐야 되고, 박준영 장관 후보자 부인의 경우에는 이거 밀수, 그리고 자금은 어디서 났는지, 2억 재산에서 어떻게 몇 천만 원어치를 사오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조사해서 사법 처리를 해야 될 상황입니다. 또 하나는요, 굉장히 이제 야당에서 얘기하는 거와 달리 뭐 무한주기 청문회라 그렇지 사실은 이 능력이 있다, 그 능력이 있어 발탈했다고 했는데, 아니 그렇게 능력이 있으면 왜 이번에 임명을 합니까? 전에 임명을 해야지. 그렇게 훌륭한 분들 같았으면은. 그리고 청문회에서 야당이 반대한다고 해서 검증이 실패한 거 아니라, 그러면 역대 정권은 놔두고 문재인 정권에서 청문회 때문에 문제가 돼서 임명 철회를 했거나 자진 철회한, 자진 사퇴한 극히 예외적인 몇 가지 경우는 그럼 왜 한 겁니까? 그럼 이건 청와대 견제와 균형 이런 문제로 볼 때는 청와대가 아무리 잘했다 하더라도 국민이 다른 목소리를 들어서 야당은 당연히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이거를 가지고 청와대가 검증 실패한 게 아니라고 그러면 이제부터는 야당이 무슨 얘기를 하든지 청와대가 한 거는 다 옳다고 하면 그럼 이게 민주주의를 말살하는 것이 뭡니까? 청문회 제도가 문제가 있으면 그 제도를 고치는 것, 그렇게 주장하는 건 뭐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야당이 제기한 것이 그건 아니다. 내가 옳았다. 이제부터 야당은요 정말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이런 청문회, 문재인 정권에 있어서의 청문회를 뭐하러 응합니까? 그걸 그냥 그렇게 검증 실패한 게 아니라고 하면 그냥 알아서 하면 되는 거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문자 폭탄에 관한 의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식도. 문 대통령은 이 문자 폭탄 발언에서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발언을 하고 있어요. 문 대통령은 SNS 시대에 문자로 자신의 의견을 내는 건 정치든 비정치든 너무나도 당연한 자유다. 정치인들도 좀 더 여유 있게 바라봐도 된다. 여기까지는 당연한 얘기예요. 당연한 얘기. 근데 왜 문자에 폭탄이라는 해괴망측한 말이 붙어서 신조어 이런 해괴망측한 말이 나왔겠습니까? 문자 선물, 문자 격려, 문자 칭찬이 아니고 문자에다가 어떻게 폭탄이라는 말이 붙냐고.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밖에 없을 겁니다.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것이지 누가 문자를 얘기하는 겁니까? 근데 여기서 뒤에 붙이기를 다만 문자 받은 상대방의 감정을 생각하면서 예를 갖춰야 설득력 있고 지지도 받고 공감받을 수 있다. 상호간의 토론이 서로 정 떨어질 정도로 험한 방식으로 인다면 등을 돌리게 만들 것이다. 이게 다만이라는 게 아니고 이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얘기를. 문자 얘기는 다 좋다. 근데 다만 그렇게는 하지 마라. 근데 지금 얘기는 앞에 있는 얘기라는 게 아니라 문자 폭탄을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몇만 통을 받는 의원들이 호소하는 소리를 한번 직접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기서 정말로 절망감을 느끼는 또 다른 이 장면과 대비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각하 죄송합니다. 이거는 10일 날 새벽에 서울 여의도 국회의원회관 건물에 붙은 대자보, 반성문이라는 대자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각하 죄송합니다. 이거 붙인 단체는 보수 성향의 대학생 단체 신전대협인데요. 이들은 문 대통령이 모교가 어디입니까? 경희대 아닙니까? 경희대, 서울대, 카이스트, 부산대 등 전국 한 100군데에다가 이런 똑같은 내용의 대자보를 400여 장을 붙였다고 합니다. 반성문 형식을 빌렸지만은 이거는 말하자면 풍자를 하는 것이고, 문 대통령이 얼마 전에 자신을 비방한 유인물을 뿌린 30대 청년을 모욕죄로 고소를 했지 않습니까? 이거 취하한 거를 풍자하고 비판하는 겁니다. 지난 30년 동안 여러 차례, 30년 동안, 3년 동안 여러 차례 전단지를 살포하고 전국 대학에 대자보를 붙여왔는데 그때마다 우리는 많은 탄압을 받아왔다. 저희 대학생들은 문재인 정부가 2030 세대의 삶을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의 공정한 질서를 해체했다고 생각한다. 정부 여당 인사, 그리고 대학생활 내내 화염병을 던지고 대자보를 붙이던 분들, 이런 분들이 정부 여당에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집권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정도의 표현의 자유는 용인될 줄 알았다. 근데 그건 착각이었다. 자신에 대한 비판은 댓글이든 대자보든 전단지든 모두 탄압을 한다. 사실을 말해서 다른 의견을 가져서 표현의 자유를 원해서 공정한 기회를 요구해서 대통령 각하의 심기를 거들려 대단히 죄송하다는 게 이 대자보의 내용입니다. 자기 의견 내는 건 너무 당연한 너무나 당연한 자유라고 했는데, 그러면 <clears throat> 문자 폭탄은 괜찮고 유인물과 대자보는 안 된다는 얘기 무슨 소리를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것이 복면가왕이라면 남의 나라 얘기 같아요. 어느 나라 대통령이 뭘 하는지를 모르겠다 이거죠. 그리고 그 고소를 당했던 청년이 뿌린 유인물 중에 어느 대목이 문 대통령 말대로 등을 돌리게 할 정도로 정이 떨어질 정도로 험한 표현이 있었는지. 이렇게 이건 사실은 표현의 자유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는 야당 국회의 기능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걸 말살하는 건데 어떻게 이걸 민주주의가 됐다고 봅니까?
그런데요, 민주당은 정말로 이런 견해와는 다른 논평을 냈습니다. 당의 향후 주요 과제와 완벽하게 문 대통령의 이야기는 일치했다. 당정이 일치가 돼서 <clears throat> 문재인 정부의 남은 임기 1년을 충실하게 뒷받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또 무슨 소리인지를 모르겠어요. 송영길 대표가 민주당 대표가 돼서 좀 달라질까 했는데 요 대목만 놓고 보면 앞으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민주당의 대표가 이씨, 이낙연 대표로부터 송씨로 바뀐 것밖에 하나도 달라진 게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 그 원로 전 진보학자로 유명한 최장집 고려대 명예교수님이 어떤 강연에서 한국 민주주의의 위기는 촛불 시위에서 시작됐다고 놀라운 발언을 했습니다. 최 교수는요, 촛불 시위로 인한 대통령 탄핵 이후에 민주당 정부는 역사청산, 적폐청산 등 광범위하고 급진적인 슬로건을 내서 걸고 촛불 시위를 혁명으로 규정하면서 그 이전 사회의 성과와 보수 세력을 전면적으로 부정하는 현상이 나타났다. 문재인 정부는 광화문 광장을 가득 메웠던 촛불 시위로 인해서 떠밀리듯이 출범했다. 그때 국민들이 촛불을 든 것은 박근혜 정부의 국정농단에 화가 났었기 때문이지 당시의 야당, 지금의 민주당을 지지해서 그런 게 아니다 이거죠. 박근혜 정부에게 화가 났을 뿐이지 민주당 보고 정권 잡으라고 한 건 아니다 이거죠. 그런데도 문재인 정부는 스스로를 촛불혁명에 의해서 탄생한 정부, 그러면서 촛불을 정권의 정당성이 아주 근거로 말 때마다 촛불 촛불하면서 정치적 반대 세력, 그러니까 보수 세력이죠. 아주 전체를 적폐청산이라 말살하려는 탄압을 해왔습니다. <coughs> 박명림 연세대 교수도 비슷한 개념입니다. 이건 조금 더 분석적으로 했습니다. 한겨레 신문의 그 11자 인터뷰에서요. 문재인 정부의 중심 세력은 586 세대인데 이 세대가 관념적으로는 진보지만 실제 삶은 전혀 그렇게 산 사람들이 아니다 이거죠. 이른바 강남좌파 같은 사람들이, 조국 장관 같은 사람들이. 실질적으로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진보의 가치와 목표를 바꿔놔 버렸대. 이들이 주장해보던 뭐 정의라든가 진보라든가 공정, 그걸 가치를 지키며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머릿속으로만 그 진보를 주장했지. 그런 것이 인사청문회 과정이라든지 입법 과정에서 낱낱이 드러나고 있다 이거죠. 한국에서 이제 진보와 보수를 나누는 기준은 없다. 진보가 기득권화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짝퉁 진보가 공정을 깔아 뭉개고 기득권 세상을 만들어서 자기네들끼리 민주주의를 말살한 후에 민주주의 세상에서 낄낄대면서 사는 세상, 이 지긋지긋한 세상도 이제 1년이면 끝날 겁니다. 아니 10달 후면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3월 9일이면 대통령 선거가 있고 10달, 그로부터 2달 후에는 새 대통령이 취임을 합니다. 그때까지 제발 건강 조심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취임 4주년을 돌아본 문재인 정권에 대한 평가, 한마디로 민주주의를 말살한 정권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